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엄마 학교 선생님이 주셨는데, 근데 이거 이렇게인가?
이게 I love J.
I love J? 그게 무슨 말이지? 아무튼 좋은 말 같아요. J? 알파벳 J를 좋아한다는 말일까? 소리 좋아요. <laughs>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. 이거 주신 분 진짜 감사하고 이 영상으로 <laughs> 영상 메시지를 하겠습니다. 너무 숨이 차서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. 이거 진짜 고마웠고, 그리고 제가 때마침 목도리도 없었는데 진짜 이거 주셔서 감사하고, 사랑하고, 저도 그리고 최애가 마이멜로디거든요. 좋고 사랑합니다. 볼 건데 옷을 주셨어. 이렇게 크게 말할 일이 없습니다. 저 이 옷 받았습니다. 너무 놀라워서 말이 나오지가 않네요. 이건 뭐예요? 이 옷을 다 주셨어. 대박이야. 이렇게나 크게 말하시나. 짜잔! 이렇게 제가 옷을 이렇게 입었어요. 그리고 제가 그냥 너무 놀라서 멈췄어요. 얼음 됐어요.
알았어. 이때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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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발, 토끼발.
이렇게나 얼을 정도였거든요.
아, 그렇게. 마음에 들어요?
네. 마음에 들어요.
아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해요. 네.
<laughs>
이거, 입고 러브다이브도 쳐볼까요?
좋아요.